네, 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아, 오늘 화요일이고요. 어, 오늘 미국 시장이 이제 오늘 저녁에 열리죠. 제가 미국 시장이 오늘 저녁에 열리기 때문에 오늘 아시아 증시가 굉장히 중요하다. 유럽 증시는 좀 올랐지만 아시아 증시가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예, 드렸는데요. 오늘 우리나라 시장 좀 눈치를 보는 그런 느낌을 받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어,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에 나섰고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에 나섰지만 이천사백을 조금 넘게, 어, 넘어서 시장은 종료를 했죠. 어, 코스피는 영 점 칠사 퍼센트 상승을 했지만 코스닥은, 어, 하락을 하면서, 어, 시장을 마감을 했는데, 네, 루미님 어서 오세요. 마감을 했는데 이 코스피의 상승을 만들어낸 것은 다름 아닌, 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였습니다. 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각각, 어, 삼 퍼센트대와, 어, 일 점 이 퍼센트인가요? 잘 보이질 않네. 어, 이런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시장의 상승을 만들어낸 것인데, 제가 삼성전자에 관련해 가지고는, 어, 꽤 여러 번, 음, 좋은 의견을 드렸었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둘 중에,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지 말고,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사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가 조금 더 낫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었죠. 어, 관심 종목 편집 어플에서도 돼요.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아, 그걸 오해하셨구나. 관심 종목 편집이 어플에서도 당연히 되는데, 음, 저는 관심 종목 편집을 어플에서 하시지 말고, 어, 엠티에스에서 하시지 말고 에이치티에스에서 하라 말씀을 드린 거는 기능은 다 똑같죠. 안 되진 않아요. 안 되진 않는데, 어, 그 종목 편집을 할 때, 어, 에이치티에스가 좀 더 편하다. 어, 좀 더 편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삼성전자가 버라이즌의 어떤 그 매출, 매출 계약 약한 우리나라 돈으로 팔조 원이고요. 삼성전자의, 어, 분기 자-, 작년 매출에, 어, 약 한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런 매출이 버라이즌 미국 시장에서 나왔기 때문에, 어, 기대감이 앞으로 좀 더 있는 거죠. 삼성전자는. 어, 디램과 파운드리, 그 다음에 통신장비, 핸드폰 이렇게 다각화되어 있는 어떤 산업구조는 어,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는 가장 큰, 어, 그런, 음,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목들을 투자를 하실 때에도 제가 전에 항공주를 말씀을 드릴 때, 어, 항공이 여객과 화물, 에어카고가 있는 회사들을 만약에 선택을 해야 한다면 당연히 굳이 항공주를 지금 그때 당시 사야 한다고 한다면 에어카고가 있는 그런 종목들을 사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던 거죠. 네, 김재수님 어서 오세요. 아, 오늘 그리고 또 그 정회원방에서는 제가 요즘 박수 많이 치네요. 어, 보유 종목 중에 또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이 나왔습니다. 어, 진짜 급등주 전문가 아닌데, 어, 이렇게 왜 그 상승하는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어, 이렇게 나오느냐? 이거는요, 그동안 그 종목들이, 어, 조금 에너지를 모으고 있었다라고 제가 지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주식에서의 에너지라는 것은 여러분들 그 이거는 이제 차트 공부를 하신 분들은 좀 아실 텐데, 음, 뭐 차트 공부뿐만이 아니고 모든 뭐 주식이라든가 부동산이라든가 경제라든가 이 사분면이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사분면이 있죠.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거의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어, 이 종목의 여름, 그러니까 가장 뜨거운 핫한 여름에 주식을 매수하려고 하죠. 왜냐하면 빨리빨리 올라야지 되니까. 물론 이 선수들, 저 같은, 저 같은 선수들은, 어, 가능합니다. 그런 것들이 가능해요. 왜냐하면, 어, 주식 투자가 사실 굉장한 이 노동력이 필요한, 노동이 필요한, 정성이 필요한 그런 영역이에요. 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잘하기 위해선, 어, 공부도 해야 되고 시장도 매일매일 파악해야 하고 또 정보도 수집해야 하고, 어, 시장을 관찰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 이런 급등을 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시그널이라는 것이, 어, 포착이 되죠. 그런 시그널이라는 게. 오늘도 제가 정회원방에, 정회원방 무방에 다 드렸나? 어, 그 질병관리본부에서 십이월 말인가 월말에, 어, 항체 대량, 항체 대량 공급을 뭐 하겠다 뭐 이런 뉴스를 제가 전해드리, 전해드렸어요. 그런데 그런 그 뉴스를 보고도, 어, 개인 투자자들은 이게 어떤 종목과 관련이 되어 있는지 몰라요. 예, 몰라요.
아, 안녕하세요, 이준희님. 정회원 가입이요? 어, 정회원 가입은, 어, 유료예요. 유료. 무료가 아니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세상에 공짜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또한 특히 이 주식의, 주식, 주식시장에서는 이 돈이 바로 왔다 갔다 하는 데이기 때문에, 어, 가짜 정보와 또 퀄리티 높, 퀄리티가 높지 않은 정보, 그리고 또 어떤 무료 정보만으로 저는 좀 수익을 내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어, 그분이 열심히 본인이 이제 공부를 해서, 어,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와 있, 있으신 분이라고 한다면, 어, 상관이 없으시겠지만, 어, 초보 투자자들이, 아, 일단 이준희님, 네, 말씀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한테 그 이메일로 주세요. 어, 밑에 이제 그 이메일 주소가 나올 텐데 umgichuk 골뱅이 네이버 닷컴, 엄지척 네이버 닷컴이고요. 일로 그 메일을 주시면, 어, 정회원방에 관련된 어떤 소개와 그리고 그 뭐 가격 같은 것들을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글로 주시면 돼요. 어, 오늘 그 질병관리본부 관련해서 아까 뉴스를 제가 어, 정방, 무방 모두 다 알려드렸는데, 정방에는 그 종목도 좀 알려드렸죠. 어, 바로 관련 종목이 셀트리온이었는데, 이 셀트리온이 제가 알려드릴 때, 어, 거의 마이너스 영 점 몇 퍼센트 정도였을 거예요. 어, 무료 회원, 무료 무방에 계신 분들도 그 시-, 같은 시간대에 알려드렸으니까, 그 제가 정보를 알려드릴 때에 차트를 확인하시면, 어, 셀트리온이 얼마에 있었는지는 확인이 바로 가능하실 거예요. 이 종목이 마이너스에 있었, 마이너스에 있었던 종목인데, 마이너스에 있었던 종목이 순식간에, 어, 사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더라, 올라가더라고요. 여러분들 사 퍼센트, 오 퍼센트가, 어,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뭐 사-, 맨날 상한가 먹고 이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뭐 대단한 대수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어, 그렇게 상한가를, 그러니까 급등주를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본인이 투자 금액이 뭐 일억만 넘어도 그런 종목들은 매매가 어렵다는 걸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그 종목에 일억을 넣는, 넣는 순간 그 종목이, 어, 그 종목에 어떤 커다란 변동성을 주게 되고 내가 큰 손이 돼버리는 거죠. 그런데 셀트리온 같은 종목은 어, 시가총액이 어마어마하죠. 내가, 내가 일억을 넣다, 넣, 넣는다, 넣고 뺀다고 하더라도 시세에 영향을 줄 가능성은 매우 적죠. 그래서 사실은 좀 자신의, 음, 투자 규모가 좀 큰, 큰 사람들은 이런 어떤 기회? 기회를 잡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 이렇게 그 좀 우량한 종목이, 아까 제가 셀트리온의 호가창을 어, 봤는데 정회원방에 계신 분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야, 무슨 셀트리온의 호가창이 어, 잡주 테마주처럼 움직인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마어마한 변동성이거든요. 어마어마한 변동성. 이런 변동성이, 어, 변동성을 좀 미리 캐치하고 알고 있다고 한다면, 어, 진짜 뭐 일억에 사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한 사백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예, 그 정도의 수익을 진짜 짧은 시간에, 어, 그, 얻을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최근에 그, 아, 제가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어, 뭐 급등주라던가 단타라던가 이런 것들을 권장해 드리는 거 아니라는 거 진짜 잘 아시죠? 저는, 어, 개인 투자자들, 특히 초보 투자자들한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오늘 정방에서 십 퍼센트 올라간 그 종목이 나중에 이제 정연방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 종목을 매수를, 매수를 권해드리고 또 이렇게 알려드릴 때 그 종목의 그 가격대가 높지 않았어요. 높지 않았고 한 삼 개월 정도 그 종목을 꾸준히 이렇게 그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었어요. 떨어질 때마다 제가 뭐 좀 의견을 드렸고, 그, 그래서 오늘 아마도 그 정연방에서 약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정도의 그 수익 실현을 한 것을 아까 올린 걸 제가 확인을 했는데, 물론 그렇게 매도를 하고 나서 그 종목이 더 올랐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다 매도하지 않았다는 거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에 대해서 어, 이거는 진짜 개인 투자자들이 자신의 계좌를 지키는 이게 너무나도 큰 방법인 거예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그리고 뭐 그렇게 함으로 해서 비중 조절까지 한다면 더 좋겠죠. 근데 비중 조절을 제가 하라고 말씀을 드려도 비중 조절을 잘 못 하시니까, 비중 조절이 두 번째, 두 번째 중요한 것이라면 분할 매수는 첫 번째 중요한 거예요. 어떤 종목에 있어서, 어떤 종목에 있어서 분할 매수 매도를 하게 되면, 이걸 왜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해보신 분들은 아세요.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해보신 분들은 되게 마음이 편해요. 되게 마음이 편하다고요. 오늘 이 종목이, 종목들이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뭐 계속 이렇게 올라가기만 하고 이렇게 계속 내려가기만 하고 그런 종목들은 없어요. 종목이라는 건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고 이렇게 내려오기도 하는데, 중요한 건 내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렇게 올라갔을 때 그 종목을 내가 차익 실현을 해 놓으면, 즉 내 주머니에 어느 정도 챙겨 놓으면요, 되게 마음이 편해요. 왜냐, 나는 이미, 이미, 어, 수익 실현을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마음이 편한 거죠. 그런데 제가 이런 주문을 드리면 대부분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요, 음, 아, 조금 더 비싸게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팔았다, 이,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거든요. 이 마인드는요, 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지는 마인드예요. 지는 마인드. 어, 오늘 종목 중에 어, 전파기지국이라는 종목이 어, 있어요. 이 전파기지국이라는 종목이 어, 예전에 제가 단타 매매로 한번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또 이 종목이 파이브지에 관련된 그런 종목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종목들을 뭐 제가 저는 예전에 추천을 드렸지만 그 종목이 오르지 않아서 짧게 손절하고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 종목이 계속 횡보를 하고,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밑으로 내려오고 있다가 오늘, 어제, 그제 이렇게 삼 일 정도 이렇게 급등을 했었죠. 오늘도 그 이 종목이 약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급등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시장이 그린 뉴딜에서 디지털 뉴딜로 좀 오늘 오전 시장에서는, 오전 시장에는 옮겨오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뭐 전파기지국이라든지 파이브지 관련된 그런 종목들이 오늘 상승을 많이 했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그 파이브지 관련된 전파기지국 같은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한테 비중을 줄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비중을 줄이, 비중을 줄이면, 줄이고, 왜냐면 비중이 십오 퍼센트에서인가 이십 퍼센트 정도, 어, 노-, 낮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비중을 줄이고 차익 실현을 먼저 해 놓으라고 했는데, 아, 과연 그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뭐 리딩에 따라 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전파기지국이, 네, 화이트비님 어서 오세요. 전파기지국이 오늘 고가가 몇 퍼센트였고 종가가 몇 퍼센트였죠? 혹시 보고 계신 분 좀 알려주시겠어요? 전파기지국 고가와 고, 그러니까 고가였을 때의 퍼센트와 종가였을 때의 퍼센트를 좀 알려주세요. 화이트비님 어서오세요. 최근에 카페에 가입하신 것 같으시더라고요. 네, 카페에도 열심히 네, 이렇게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요금 사백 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아, 올려주실 때, 아, 어, 오구삼공에 오공칠공이면 거의 뭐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나는 거네요. 고가와 저가의 차이가. 그러니까 뭐 제가 말씀드렸을 때가 십오 퍼센트였나 십팔 퍼센트 정도였으니까 그때 뭐 차익을 좀 실현해 놓으셨으면 오늘 이렇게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뭐, 어, 기회가 있는데 조금 더 많이 먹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그냥 들고 계셨다고 한다면 고점 대비 마이너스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니까 엄청난 그 이 패배, 패배 의식을 느끼실 거예요. 제가 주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센터링 관리라고 말씀드렸죠. 쓰리엠, 어, money method, 그 다음 멘탈, 어, 이렇게 세 가지가 중요한데, 이렇게 뭐 올랐다가, 아, 네, 화이트비님 감사합니다. 아니, 저도 화이트비님처럼 이렇게, 어, 주식 초보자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뭐 방송, 방송? 유튜브도 하고 있는 거고, 카페도 하고 있는 거고, 물론 공짜로 다 드리진 않아요. 아, 나 이거 또 실수할 뻔했네. 마치 내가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어, 그냥 모두 여러분들을 위한 것이다 라고, 그거는 사실은 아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죠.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분할 매수는 확실히 잘 하셔야 되는 거고, 어, 종목을 매수를 하실 때 내가 이 종목을, 어, 두 가지 정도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 정도까지 들고 가겠다, 그 다음에 얼마 정도까지를 내가 이 종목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는 예산을 세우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격하게 안드로메다님, 네, 격하게 반겨드립니다. 네, 안드로메다님 어서 오세요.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런 예산을 세우라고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들 그 자동차를 이제 신차를 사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신차를 안 보, 안 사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자동차를 사러 갈 때 이 물론 용도를 먼저 따지실 거예요. 내가 이 자동차를 어떤 용도로 쓸 것인가를 먼저 따지고, 그러면은 몇 가지 모델이, 모델이 나오겠죠. 모델이 나오고 그 모델이 나오는 상태에서 차 구경을 하러 가는데, 어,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laughs> 있어요. 이렇게 예산을 안 세우는 경우들이 그런 경우인데, 내가 승용차가 필요해요. 승용차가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그 뭐 벤츠를 사러 갔다고 칩시다. 그러니까 벤츠는 뭐 A클부터 B클, C클, E클, 그 다음에 뭐 기타 S까지 이렇게 있잖아요. 물론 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자동차를 사러 갔다가 옵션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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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만 높이면 내가 C클 사러 갔다가 어, E클 사는 경우 있고, E클 사러 갔다가 넘, 아, 첨 남기신다고요? 네, 반갑습니다. 이게, 이게 저거죠. 그 뭐지, 라이브의 어떤 묘미죠. 라이브를 하려면 사실은 어, 전문가들 입장에서 좀 힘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대본이 있으면은 내가 그냥 그거 읽으면 되는데, 지금 저는 대본 없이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티비 출연, 아, 경제티비, 증권티비에 출연을 했을 때에도 이 방송대, 방송에서 라이브로 하는 거를 훨씬 더 즐겼습니다. 대본대로 하려고 그러면 뭔가 어색하더라고요. 네, 뭔가 어색합니다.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산과, 예산과 기간을 정해놓고 매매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오늘 또 시장이 그 코스닥이 갑자기 그냥 급락을 했죠. 어, 이 급락을 한 이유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저도 잘은 모르겠지만, 시장을 아까 제가 관찰한 바로는 어, 코스닥 쪽에 그 반도체 장비 쪽이 큰 폭의 하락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파이브지 쪽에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다가 긴 윗꼬리를 남기면서 어, 하락을 하는 그런, 그런 모습을 어, 보였습니다. 오늘 미국 시장이 이제 그 이틀 삼 일간의 어떤 텀을 두고서 개장을 하잖아요. 어, 뭐 테슬라도 많이 떨어졌고 애플도 좀 많이 떨어졌고, 그 다음에 그 지금 현재 그 미국에서 중국과의 어떤 그런 갈등을 트럼프가 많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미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뭐 밤잠 주무시지 말고 미국 시장 보라는 이야기 절대 말씀 안 드립니다. 어, 저도 일찍 자요, 일찍. 보통 열 시에 자서 새벽 네 시 반에서 다섯 시에는 일어나, 일어나거든요. 그렇게 일어나서 시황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한 늦으면 한, 늦으면 한 일곱 시, 어, 또 이렇게 유튜브 방송까지 만들어 가지고 올리는 시간은 한 일곱 시, 여덟 시 이전까지는 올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주식공무원 그 시황만 꼬박꼬박 챙겨보셔도, 어, 큰 실수는 없으실 겁니다. 어, 오늘, 오늘 그 퇴근길 라이브 뭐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셔서, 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질문을 많이 주시면 제가 하나 말할 거를 두 개를 이야기하게 되고 두 개를 이야기할 거를 세 개를 이야기하게 된답니다. 오늘 또 좀 뭐 기분, 어, 새로운 일이 하나 개인적으로는 있었는데, 제가 인베스팅닷컴에서 그, 그 글을 기고를 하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뭐 돈 받고 기고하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유튜브, 그러니까 좀 많은 분들이 주식 공무원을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에, 어, 인베스팅닷컴에 기고를 하는데, 오늘 인베스팅 담당자가 메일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프로필을 조금 보내달라 뭐 이런 말씀을, 어, 하셔서 이제 작성을 해서 프로필을 메일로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조금, 어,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는 기회가 앞으로도 점점 많아졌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도 모두 주식 투자 잘 하시고, 어, 저도, 어, 매일매일, 어, 게으르지 않게 여러분들과, 어, 좋은 인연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한테 이제 종목을 좀 알려달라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어, 사실 지금 정회원방에서만 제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아, 이것도 한 가지 또 재미있는, 재미있는? 재미있는 거라기보다 여러분들 그, 어, 유튜브의 특성인데, 유튜브 채널에서, 유튜브 채널에서 멤버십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어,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안 사실인데, 원래 이제 유튜브의 광고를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잖아요. 유튜브 광고를 봐주시는데, 유튜브 광고를 달려면 유튜브, 그러니까 자기 영상에 유튜브, 자기 영상에, 어, 광고를 달려면, 아, 그래요? 아, 수익 전환 하셨다고? 아, 맞아요. 엘에스에이치님이 그분이시다. 그분, 그분. 어, 엘에스에이치님. 그래요. 맞아요. 아, 아, 아. 아, 종목은 얘기는 안 할게요.
아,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유튜브가 구독자가 천 명 이상 되고, 어, 동영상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 이상 돼야 영상을 그 광고를 달 수 있는데, 제가 그래서 이제 광고는 달려 있잖아요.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구독자 삼천 명이 뭐 그 시간은 훨씬 더 넘-, 넘었죠. 근데 채널 멤버십이라고 해가지고 제 채널에, 어, 멤버로 가입을 하실 수 있는 이런 어떤 기능들, 기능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보통 구독자가 삼만 명 이상 돼야 그 기능을 주는 거죠. 카페처럼 가입을 하는 거죠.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은, 어, 뭐 회원, 비회원 이런 거 구분 없이 모두에게 다 이렇게, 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 채널 멤버십을 제가 그, 어, 등급의 권한을 매기면 뭐 이제 한 달에 뭐 만 원이라든지 한 달에 삼만 원이라든지 뭐 한 달에 뭐, 뭐 얼마 뭐 그런 등급을 유튜브에서 정해놨다, 정해놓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니요, 슈퍼챗은, 슈퍼챗은 상관없이 지금도 쏘실 수 있어요. <laughs> 지금도 쏘실 수 있어요. 아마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근데 멤버십을 달면, 어, 슈퍼챗 말고도 이렇게 매월 정기적으로 이렇게 과금을 하는 그런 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유튜브에서 메일이 왔는데 제가 그게 된다고 메일이 온 거예요. 그래서 어, 알아봤는, 알아봤죠. 왜 나는 구독자가 삼만 명도 안 되는데, 삼만 명도 안 되는데 뭐 이런 기능을 줬을까 이렇게 알아봤더니, 어, 매우 열심히 하는 채널에 한해서 그런 경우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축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심히 한다고 유튜브가, 왜냐하면 그런 거죠. 얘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하루에 영상 두 개씩 매일매일 올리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구독자 수가 이렇게 많이 늘지 않으면 얘가 유튜브를 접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한테 이제 그런 어떤 기능을, 기능을 준 것 같은데, 한 보니까 한 보름 정도 됐더라고요. 보름, 보름 정도 전에 그걸 받았는데 앞으로 어떻게 그 멤버십을, 어, 사용해야 할까? 왜냐면 제가, 아, 다, 네, 감사드려요. 제가 지금 정회원과 정회원 방에만 그, 그 저기 뭐야 리딩을 하고 종목을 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전에 한번 설명드렸잖아요. 뭐냐면 종목을 알려드릴 수 있는데 이 종목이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면 그 종목이 의미가 없는 종목이 돼요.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셀트리온 같은 종목, 이런 종목들은 진짜 어쩌다가 유동성이 나오고 매수의 기회가 나오는 종목들이거든요. 그런데 어, 그렇지 않은 종목들이 사실 더 많잖아요. 그렇지 않은 종목들에 대해서 내가 공개방에 얘기를 해서 조회수가 뭐 보통 뭐 적게는 몇천 회에서 많게는, 그러니까 아니, 몇천 회는 아니죠. 몇, 적게는 몇백 회에서 많게는 몇만, 몇십만 회까지 나오는데, 그럼 그 사람들이 그거를 다 보고 제가 좋다고 얘기해서 그 종목을 매수를 하게 되면 그게 우리가 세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음, 좀 동영상에서도 종목 이야기를 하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어, 그런 기능이 생긴다고 한다면 어, 이렇게 정기적으로 좀, 제가 그랬죠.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영상으로 그 채팅, 영, 영상으로 좀 종목을 일주일에 뭐 한 개? 두 개 정도 만들어 가지고 올리게 되면 그럴, 그래도 한 달이면 네 개에서 여덟 개거든요. 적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런 어떤 그 멤버십을 하는 데 있어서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의견은 어떠신지 또, 어, 또 댓글이라던가 이런 걸로 주시면 제가 이런 정책 같은 것들 만들어내는데 음, 참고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말이 많았네요. 네. <laughs> 어, 퇴근길인데 하늘이 너무 맑고요. 여러분들 주식만 너무 하시지 마시고, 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 소중한 시간과 일상, 어, 누리시면서 주식생활도 함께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주레발, 주라벨이라고 말씀드리죠. 주식공무원 컨텐츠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진짜 중요한 건 여러분들 구독을 하셨는데 알람 설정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종 모양을 꼭 눌러주셔야 제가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를 키거나, 어, 영상을, 동영상을 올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바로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꼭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아침, 어, 주식공무원 아침 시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많이, 너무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그럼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빠이빠이 짜이찐.